서울기술사학원 김재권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강재 용접부 비파괴 시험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요. 먼저 강재 용접부 비파괴 시험 방법은 우리 배우는 게 어떻게 배우죠? 자, 어떻게 해요? 내부에서 우루과이 라운드 할 때 외부에서 엠피가 지킨다. 자, 내부적인 부분에서 내부 탐사는 균열과 공극 이런 부분이고요. 외부에선 표면 결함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균열 또는 공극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하고요. 여기서는 이제 표면 결함 정도가 되겠는데, 각각에 대한 그 측정 방법에 대해서 검사 범위는 아셔야겠죠. 검사 범위요. 그래서 일단은 종류를 한번 얘기해 보면 내부에서 우루과이 라운드 할 때 외부에서 엠피가 지킨다. 그래서 우루, 울트라 테스트, ultrasonic은 뭐죠? 이거는 초음파, 초음파죠. 초음파 탐상 하고요. Radiation test는 뭔가요? 이건 방사선 투과, 방사선 네, 투과요. 네, 초음파 탐상, 방사선 투과하고요. 마그네틱 테스트는 우리 자분 탐상이죠. 자분 탐상 하고요. 그 다음에 penetration test는 침투 탐상이죠. 침투 탐상. 간략하게 이제 얘기를 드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빠져, 빠지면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죠? Visual inspection, 즉 육안 검사죠. 육안 검사도 분명히 비파괴 검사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식과 경험이 있는 그런 이제 검사자가 육안 검사를 하는 것도 가장 기본적인 비파괴 검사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하실 때 비파괴 검사에 대한 부분에서 육안 검사를 빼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인 계측은 뭐죠? 목측이에요. 목측. 육안 검사죠. 그런 부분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제 다 아시다시피 초음파 탐상은 여기 이제 만약에 균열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 이제 발진자가 있고 여기 수진자가 있다. 그럼 파가 세 개가 오죠. 하나가 직접파가 오고 반사파가 오고 굴절파가 온다 하는 거죠. 그럼 이거를 기록지에다가 놓고 표현을 해본다면 파가 어떻게 온다? 한 번 오고 예, 그 다음에 두 번 올 거예요. 문제가 없다면은. 그래서 일 번 하고 이 번 올 거예요. 일 번, 이 번. 근데 만약에 균열이 있다면 파가 하나 더 온다. 그래서 이렇게 온다. 그래서 이게 삼 번이죠. 그래서 측정하는 게 이제 초음파 탐상 같은 경우요. 방사선 투과는 우리 이제 씨티 촬영하듯이 방사선을 하면 뼈가 금이 가면은 그 뼈가 허연데 그 부분에서 이제 어떤 결함 부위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분 탐상은 어떻게 하죠? 양쪽에다가 전류를 흘린다. 이렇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전류를 흘린다라고 하면, 예, 흘린다라고 하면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죠. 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는데 여기다가 철가루를 입혀요. 철가루를 위에다 끄, 어, 붓는데 만약에 표면에 이렇게 균열이 났다고 한다면 철가루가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죠. 즉 균열을 타고 배열을 된다. 그래서 자분으로 어떻게 한다? 이 철가루를 통해서 이 배열로 표면 결함을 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침투 탐상은 방법은 어떤 건가요? 먼저 침투액을 바릅니다. 바르면 이 균열 부위에 침투액이 침투를 하죠. 자, 침투를 한다. 그럼 이 균열 부위에 침투액이 침투를 된 다음에 이 위에 침투액을 닦아내고요. 닦아내고 침투액과 반응하는 반응액을 바르면 요 균열 부분이 어떻게 된다? 색도가 나타나면서 형광물질로 이렇게 그 표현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표면 결함을 알 수 있다라는 게 침투 탐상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가장 기본적인 부분인데, 자, 문제는 뭐냐? 우리가 삼 차원으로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삼 차원. 즉, 얘가 균열이 가다가 좁아지는지, 가다가 깊어지는지 이런 부분을 잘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 차원으로 이 균열을 스캔 하려면 어떤 기술을 쓰나요? 어떤 기술이 있죠? 즉, 센서 개수를 많이 하는 우리가 뭐 다발진, 다수신 또는 소발진, 소수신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데, 다발진, 즉 센서의 개수를 많이 하고 센서를 안 움직이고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요, 스캔 기술이 있죠. 센서 자체를 움직이는 기술. 그래서 왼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에서는 초음파 탐상의 티오에프디라는 이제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얘는 어떻게 한다? 이 발진자하고 수진자를 밀죠. 스캔을 한다는 얘기예요. 가만히 움-, 놔두지 않고 움직이면서 어떻게 한다? 이 내부에 있는 균열에 대한 부분을, 이 내부에 대한 결함에 대한 부분을 삼 차원으로 어, 스캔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했던 초음파 탐상하고 내용은 예, 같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된다? 삼 차원적으로 표시할 수 있다는 거죠. 즉 여기 보시면은 맨 처음에 여기 파가 오는데 파에 대해서 각각의 설명이 있네요. 여기 이제 내부 파에 대해서 첫 번째 오는 거는 레터럴, 즉 이제 여기 그 종파가 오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처음에 어퍼하고 로어가 오죠. 여기 이제 어퍼하고 로어 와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균열에 대한 어떤 예, 깊이 또는 균열의 크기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오는 거는 여기 반사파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가만히 일 차원적으로, 이 차원적으로 예, 움직이지 않고 센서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센서를 스캔하면서 삼 차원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즘엔 이런 기술까지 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기술은 뭐 다발진, 다수신 이런 방법도 있고요. 또 이제 새로운 소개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예, 적외선 열화상 카메라를 쓰는 거죠. 즉 전류를 흘리면 여기 균열 부위가 있다. 아, 그럼 균열 부위에 전류가 이렇게 돌아서 가요. 이 그러면은 균열의 그 전류가 이 균열의 끝단부에서 밀집이 되면서 발열이 되거든요. 이 발열을 뭘로 찍는다? 적외선 카메라로 찍는 거죠. 그래서 적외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열화상 분석을 할 수 있죠. 즉 그 우리 뭐 코로나 그 COVID 같은 경우에서도 뭐 공항에서 사람 들어올 때 적외선 카메라로 해서 그 색도로 이분이 머리에서 열이 난다 안 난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기술을 이용해서 어떻게 한다? 전류를 흘러보내고 균열 부위의 단부에 예, 전류의 밀도가 높아지니까 열이 발생한다. 즉 발열이 난다는 거죠. 발열이 나니까 이것을 뭘로 한다? 화상 카메라로 해서 이것을 색도 기술로 해서 이미지 프로세싱, 뭐죠? 화상 분석을 한다 하는 거죠. 이런 기술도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에서 이 부분을 내용을 보실 때 기본적인 이 R, 알유, 그 우리가 얘기하는 내부에서 우르가이 라운드 할 때 외부에서 엠피가 찍힌다. 요것만 달달 외우고 있으면 되느냐? 아니죠. 기술에 대한 어떤 발전 얘기를 꺼낼 수가 있겠죠. 최근. 그래서 답안을 쓰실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기존의 방법이 있고 최근의 방법이 있는데 특히 최근 방법의 어떤 기술의 원리를 설명을 해주는 게 좋겠죠. 삼 차원으로 하는 어떤 스캔 기술이나 어떤 이미지 프로세싱하는 화상 분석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런 그 의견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기술사 답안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의견, 기술사적인 어떤 결론이에요. 논리적 결론. 즉 뭐가 필요하죠? 이런 신기술에 대한 신기술에 대한 어떤 도입이나 신기술에 대한 어떤 기술의 표준화, 기술의 표준화 이런 부분도 상당히 미흡하고요. 표준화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부분이 미흡한가요? 예, 이 기술을 할 수 있는 기술자가 문제, 문제가 있죠. 즉 이걸 제대로 다룰 수 있는지, 또 이게 예를 들자면 이 건, 그 건설에 대한 구조적인 부분, 건설에 대한 어떤 용접에 대한 그 용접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 또는 용접에 대한 어떤 시공 방법을 아는 사람이 이 검사를 해야 올바른 어떤 판정을 내릴 수 있겠죠. 그래서 기술자에 대한 어떤 교육이나 아니면 자격제도 이런 부분에 대한 도입이 필요하겠죠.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분류는 기존과 최근으로 하고요. 최근에 대한 부분에서 신기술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서 신기술이라고 하지만 신기술도 아니에요. 팔십 년대 이전 거니까. 자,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사적인 의견을 제시합니다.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격제도를 해서 신기술에 대한 부분을 표준화하고 자격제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의 의견이 나와야 되겠죠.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베끼지 마시고요. 예, 의견 제시를 하시는 게 좋, 좋겠고요. 그 다음에 신기술에 대한 부분도 게을리지, 게을리하지 않는 그런 기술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정리하고요. 예, 좋은 답안 기대하겠습니다.